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신지수입니다. 주말에도 서울 한낮 기온 35도 안팎을 보이면서 폭염이 이어지겠습니다. 토요일인 내일 전국에 구름 많은 가운데 일부 내륙을 중심으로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고요. 일요일엔 흐린 하늘 보이다가 밤부터 수도권과 강원 영서, 충청도엔 비가 시작되겠습니다. 폭염은 다음 주 다소 완화되겠습니다. 주 초반 전국 곳곳으로 비와 소나기 소식이 들어있기 때문인데요. 강수의 영향으로 말썽을 부린 고온 현상이 주춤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수원과 대전의 낮 기온 34도, 청주 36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동해안 지방 강릉과 울진의 낮 기온 32도 보이겠습니다. 남부지방 광주의 낮 기온 36도, 대구 37도까지 치솟겠습니다. 해상에는 구름이 많겠고 서해상은 물결이 최고 2.5m로 약간 높게 일겠습니다. 일요일 밤 중부를 중심으로 시작된 비는 월요일 그 밖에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